안녕하세요. 최재형입니다. 저번 시간까지 네 가지 영법을 다 배웠죠? 그래서 오늘은 물속에서 벽 차고 출발하는 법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그럼 단계별로 나눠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수면 아래로 들어가는 연습을 해볼게요. 제자리에서 두 발로 뛰어준 다음 머리가 잠기도록 쪼그려 앉아주세요. 이때 끝까지 앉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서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돼요. 다음은 손까지 사용해서 좀 더 편하고 빠르게 들어가 볼 거예요. 들어가는 순간에 양손으로 물을 위로 밀어줌과 동시에 이전 동작과 똑같이 앉아주세요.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연습해주세요. 충분히 연습하셨다면 고개를 숙이고 상체를 숙여줌과 동시에 발은 차고 나가는 지점, 벽의 중간 지점으로 보내주세요. 바닥과 몸이 수평이 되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물속에 들어와서 출발할 때까지 시선은 계속 바닥을 봐야 되기 때문에 고개는 꼭 숙여주셔야 돼요. 정면을 보지 말고 바닥을 봐주세요. 다음은 팔을 머리 위로 잡아줄 거예요. 편한 손을 위로 잡고 머리 위쪽으로 손을 쭉 뻗어주세요. 이때 팔이 귀 뒤로 오도록 해주셔야 되는데 가동 범위가 안 나오거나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귀 옆으로 팔을 잡아주셔도 돼요. 이제 벽을 차고 나갈 준비는 끝났죠? 발로 벽을 밀고 앞으로 쭉 나가시면 됩니다. 이때 발등이 바닥을 보도록 쭉 펴주시고 다리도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차고 나간 후의 동작인 유선형 자세는 다음 시간에 배워볼게요. 이때 벽의 윗부분을 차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나가는 방향, 즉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바닥 쪽으로 나갈 수 있어요. 또 너무 멀리서 차면 추진력을 많이 받지 못하겠죠? 그리고 고개를 들고 몸이 가라앉기 전에 발을 차면 떠오른 상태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추진력을 많이 받지 못해요. 꼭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너무 아랫부분을 차게 되면 바로 떠오르니까 이 부분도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물속 출발을 배워봤는데 좀 더 안정감 있게 출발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출발하기 전에 편한 발을 차고 나갈 위치에 먼저 올려두고 출발하시면 좀 더 안정감 있게 출발을 하실 수 있어요. 스타트로 얘기하면 약간 crouching 스타트 같은 느낌이에요. 먼저 올려둔 발 옆에 다른 한 발을 붙여서 뻥! 마지막으로 출발을 강하고 힘있게 하기 위한 훈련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자리에서 출발 자세를 하고 수면 위로 뛰어오르는 동작이에요. 좀 더 힘있고 남들보다 빠르게 출발할 수 있겠죠? 오늘 배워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웠던 동작의 다음 단계인 유선형 자세를 배워볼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물숨TV였습니다. 안녕.